브이아이피가 엄청 많은데요?
브이아이피가 상당히 이건 브이아이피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오빠 쥬니 채널 하니까 이런 데도 오고 아주 아주 출세했어 안 했어? 출세했어 안 했어?
출세했어요.
쥬둥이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쥬니가 처음으로 패션위크 초대를 받아가지고 패션쇼에 가요. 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메트로시티 ambassador잖아요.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고 메트로시티가 거의 삼 년 만에 패션쇼를 한대요. 그래서 브이아이피 초대를 받았어요. 근데 짜잔! 메트로시티에서 택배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선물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 아 벌써 힘들어. 짠! 오, 우와! 막 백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 역시 메트로시티는 뭔가를 알아. 아, 그냥 오브제네요. 오브제. 그냥 오브제. 뜯는 게 아닌가? 그냥 이렇게 보관하는 건가? 우와, 예쁘다. 이게 체인이 크로스백으로 길게도 가능하고 숄더백으로도 가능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음, 너무 예쁜데? 일단 저는 아침 일어나면은 몸무게를 재요. 일단 몸무게를 재볼게요. 사십육 점 육. 이거는 오토김밥. 이건 제가 좋아하는 그린 올리브. 응. 오! 쇼룸 도착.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진짜요?
어, 쥬니 코디 담당해주시는 우리 미연 매니저님. 너무 갑자기 들이댔나? 여기서 이제 피팅을 합니다.
이걸 안에 입고 이걸 밖에 입으시는 거시군요. 한번 입어볼게요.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예전에는 이 치마가 타이트했거든요. 이렇게 많이 나와. 이번에는 이제 주얼리를 골라요.
얇은 거 하나 하셔도 예쁘실 것 같아요. 체인이 들어가서 이렇게 체인으로 하시는 게 더 예쁘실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끝! 이것도
완성! 우리 매니저님이 엄청 항상 잘 챙겨주세요.
너무 예뻐요.
감사해요. 사랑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자, 이제 메이크업 샵으로 갈게요.
응. 응.
<laughs> 이제 메이크업이 거의 완성이 됐어요.
이제 행사 시간이 돼서 디디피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예쁜 패션쇼 담아보도록 할게요. 주둥이들 지금 메트로시티 포토존 앞에 왔는데 우리는 행사장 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브이아이피가 엄청 많은데요?
브이아이피가 상당히 이건 브이아이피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이런 게 셀럽의 삶인가요?
<laughs> 너무 부끄러운데? 어, 너무 재밌었어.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 제가 입었던 거랑 핏이 다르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팬분이 알아봐 주셨어요. 아하, 있잖아요. 우리 구독자들 있다고. <laughs> 숨어 있다고 다. 너무너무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오빠, 쥬니 채널 하니까 이런 데도 오고 아주 아주 출세했어 안 했어? 출세했어 안 했어?
출세했어요.
<laughs> 나도 이런 데 처음 와봐. <laughs> 어? 빠이빠이. 우와. 자, 이제 메트로시티 패션쇼가 끝나고 미미미 가든에서 애프터 파티를 해서 이제 애프터 파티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근데 아까 나올 때는 되게 집에 가고 싶었는데 막상 나오니까 집에 가기 싫은데 놀고 싶어. <laughs> Go go. 지금 미미미 가든 여기 애프터 파티를 가려고 했으나 사람이 너무 많은 관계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너무 가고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관계로 어, 입장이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지금 너무 배고파. 아니, 내가 무대 서는 것도 아닌데 내가 굶어가지고 <laughs> 처음 패션위크 간다고 만발을 <laughs> 준비를 했나봐. 한 이틀을 진짜 식단을 빡세게 했어요. 다음 패션위크에도 또 불러주세요. 안녕 주둥이들. 좋댓글 잊지 말고요. 빠이영.